레위기 이십 장입니다. 여기 레위기 이십 장에는 범하면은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특별히 이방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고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 특히 몰렉은 자식을 어, 그 이방신에게 어, 드리는 그런 제사를 드리죠. 아, 이런 자는 반드시 죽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접신한 자, 박수무당, 아, 이들도 반드시 죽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어, 백성들을 미혹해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아, 반드시 죽이도록 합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미국 땅에도 어, 지금 어, 이 deep state, 일루미나티 세력들, 그리고 빅 테크 세력들, 어, 그리고 지금 미디어 이쪽하고 어, 문제는 뭐냐면 그들이 요즘 어떤 섬, 뭐 이름이 뭐 무슨 섬이더라? 그 섬에 가서 소아성애와 함께 아, 또 그 아이들을 죽이고, 그리고 또 그 사탄교 어, 섬기는 의식을 거기 또 치른다 그러죠. 어, 처음부터 그러려고 거기에 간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근데 섬에 아, 유혹대가 가면은 꼼짝없이 당하게 돼 있는 겁니다. 모든 걸 비디오로 다 찍고, 물론 마약도 있고 다 그렇죠. 아, 그리고는 섬에 도망칠래 도망칠 데가 없어요. 섬이니까. 어, 도망칠 수 있는 비행기라든지 뭐 이걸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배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사람들이 꼼짝없이 당하게 돼요. 일단 갔다는 거, 그거. 그것이 따라다니면서 그들은 이제 수중이었고, 어, 자기들 원하는 것을 주문하게 되죠. 이제 세상 가운데 나와서도 이제 꼼짝 못하고 어, 쥐게 됩니다. 어, 이 사람들이 그게 어, 그런 죄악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저 소문에 듣기만 하던 그런 일들, 그 일들이 요즘 계속 사람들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판단해라 이거죠. 어떤 법으로 하기 전에 당신들이 그걸 보고 판단해라는 거죠. 어, 지금 접수무, 그러니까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반드시 죽이도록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은 자기가 죄를 짓고 있다는 걸 잘 알아요. 어, 전에 한번 집회에 박수무당이 한번 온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분은 박수무당이었어요.
그 아주 용한 점장이 하고 같이, 이 사람 그때도 월급도 많이 받았어요. 굿을 함하면은, 아니 돈을 많이 벌었어요. 굿을 함하면은 그 옛날 아, 저 월급이 한 삼십만 원 하고 할 때, 십오만 원, 삼십만 원 할 때, 이 사람 굿을 하나 하면은 삼백만 원씩 이래 벌었습니다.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아, 그런데 이 사람이 박수무당이 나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은, 자기는 밖에 구름이 꽉 끼고 천둥번개 칠 때는 밖에 안 나간대요. <laughs> 왜 그러냐니까 하나님께 벌 받아가서 벼락 맞을까봐 <laughs> 무서워서 천둥번개 치면 밖으로 안 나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진노하고 있다는 걸 자기도 알아요. 얼마나 자기를 싫어하고 자기가 하는 이 일을 하나님이 싫어하고 한다는 걸 이 사람이 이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너무나 돈벌이가 좋으니까 또 거기는 또 신기한 어떤 힘이 있어요. 자기를 이렇게 막 붙드는 어떤 그런 힘. 그래서 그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하다가 나중엔 그 돈 잘 버는 그 모든 걸 다 버리고 이제 건강하게 살겠다고. 그래가지고 무슨 일을 했냐면 그래도 돈 버는 맛은 알아가지고 이분이 지붕 같은 데 이런데, 아니 천장 같은 데 보면은 아, 아, 몸에 해로운 그 아베스토스입니까? 석면, 네. 석면을 제거하는 그 직업, 그 돈을 많이 번다 하더군요. 이제 그, 어, 그 직업을 얻어가지고 석면 제거하러 다니면서 그러나 이제 그, 그런 일을 벌이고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 이 그룹에 들어와서 어, 또 직접 기도를 받기도 하고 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 삶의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땠는지 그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죄를 짓는 것. 그 다음엔 보면 여기에 어떤 죄들이 나오냐면은 성적인 죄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십 절에 보면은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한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러분, 이게 우린 어릴 때 이게 정말 잘못된 걸 압니다. 큰일 나는 걸 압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국가에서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이게 죄가 아닌 걸로 풀어버렸죠. 죄가 아니라 그럽니다. 어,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면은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어머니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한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이 순서를 보면 영적인 죄입니다. 영적인 죄. 그 다음에는 이 부모, 부모에 대한 것. 그 다음에는 또 음란에 대한 죄. 그리고 뭐 사람을 해꾸지한 살인죄나 이런 거는 더더욱 말할 필요가 없죠. 아, 특별히 여기 십 절에 보면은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그 뒤에 하나 둘 이래 즉 음란죄를 하나 둘 이래 list up 하면서 어, 심지어 남자끼리 하는 어, 혹은 이걸 레즈비언이라 그럽니까? 동성, 동성애 남자끼리 어, 아니 이걸 뭐라 그러죠? 예. 게이, 아, 반드시 죽일지니라 합니다. 레즈비언도 마찬가지겠죠. 짐승과 교합하는 자, 이런 자도 반드시 죽일 것이라. 어, 남자 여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근친상간이 또 나오죠. 십 절부터 근친상간이 나오는데 어, 이들도 반드시 그 죄를 담당하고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럽니다. 어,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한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면 규례와 법도 이야기가 나오죠. 이 규례와 법도. 이것이 그 앞에는 어, 원래 규례와 법도 앞에 율법과 어, 계명이 먼저 나옵니다. 계명과 율례 나오는데 계명과 율례는 뭐냐면은 계명은 십계명을 이야기합니다. 그 율례는 그 십계명을 삶에 더 풀어가지고 자세하게 설명한 것이, 적용한 것이 율례고, 그래서 이 규례는 뭐가 들어가냐면 처벌이 들어갑니다. 어기면은 어떻게 처벌해라 하는 거. 이게 규례가 바로 법과 율례에 대한 뒤에 처벌 조항이 들어간 거죠.
이 처벌 조항에 들어간 이 규례를 너희는 반드시 지켜 행하라. 그 처벌하는 것을 어, 가볍게 여기지 말고 반드시 처벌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법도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그 율례와 율법, 율법을 따라 가지고 어, 삶 가운데 인간관계 일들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가, 그런 법도를 우리 뭐 소위 말하면 요즘 이제 민법이나 형사법 어떤 이런 것에 해당되는 거죠. 이 법도를 반드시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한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구약의 백성들한테 반드시 이것을 지킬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땅에서 영원히 복을 받게 된다고. 그리고 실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어떨 때 복을 받게 되고 어떨 때 저주를 받게 되는지 우리는 분명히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율법을 완성시킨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법, 이 생명의 법이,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주장해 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 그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복을 주시는데, 우리가 만약에 생명의 법을 우리가 지킨다 하면은 여러분, 우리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이런 것만 하나님 복 주실 뿐만이 아니라 정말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하는 그런 복을 하나님은 우리가 누리도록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봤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삶을 사시는지, 어떻게 메시아적인 그런 삶을 사시는지 그분을 봤습니다. 그분은 율법을 넘어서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율법이 하지 마라 하셨지만은 그분은 그걸 넘어서 하셨습니다. 이런 이런 걸 만지면 부정하게 된다 해서 율법에서는 그런 걸 못 만지게 했는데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문둥병자조차 만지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예수님이 부정해진 것이 아니라 그 문둥병 부정한 사람들이 치유가 되고 부정한 데서 깨끗하게 변화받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봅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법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 생명의 법이 내 안에서만 아니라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관계하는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법의 축복이 흘러가도록, 그 영향력이 뻗쳐나오도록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역사를 하십니다. 율법은 누구한테 좋냐면 지키지 못하는 사람한테 좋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어차피 지키질 못합니다. 지키지 못할 사람한테 율법을 줬는데 그 사람은 어차피 지키지 못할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지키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그들도 축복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생명의 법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가 바로 이 생명의 법을 따라 살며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도록 마음껏 우리를 성전으로 드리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어떠한 복을 받겠습니까? 먼저 우리 자신이 복을 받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 생명의 법이 온통 작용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 때문에 우리 속에서 기쁨의 샘이 마련되어집니다. 끊임없이 그 생명 우물에서 물을 길어 마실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점점 점점 그것이 그 커지다가 나중엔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강이 흘러나리라고 주님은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죠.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다 귀찮게 하고 복잡게 하고 어떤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이런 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십사 절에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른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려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예, 바로 그 애굽에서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불러낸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죠. 네. 그래서 이 정하고 부정함과 이런 것을 하나님이 구별해 가지고 그걸로 우리를 더럽히지 말라는 겁니다. 어, 왜 꼭 그걸 먹어야 되냐? 뭐 이 과학적인 여러 가지 설명도 있지만은 먼저 하나님의 범사에 하나님을 의식하도록, 하나님을 먼저 의식하고 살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차피 율법은 우리가 못 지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실수합니다. 그렇지만은 그거를 두신 것이 딴 이유가 아니라 끊임없이 의식해라는 거죠. 그래서 율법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디 매도록 합니까? 손목에 매도록 합니다. 미간에 매도록 합니다. 사방에 붙여놓, 예. 집안에 문설주에 붙여놓게 합니다. 요즘 같으면 우리는 말씀을 냉장고에도 붙여놓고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사방에 빨간 어떤 그, 그 쓰리엠에서 나오는 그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그런 그 글자를 써가지고 아마 사방에 붙여놓은 이런 걸 뜻할 겁니다. 손목에 써놓는 이런 것도 손바닥에 써놓고, 어, 어떤 그런 걸 뜻할 겁니다. 이 머리에 매면은 머리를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툭툭 칩니다. 머리를. 이 사각형, 아, 육각형, 예, 그 저 박스에 말씀을 담아가지고. 그러면은 이 말씀 머리를 치면 기억하죠. 아, 내가 참 여기 무슨 말씀이 있다. 오늘 무슨 말씀을 여기 담았지. 손목에 매니까 손을 툭툭 칩니다. 그렇다면 뭘 하기도 전에 아, 말씀을 먼저 생각, 의식하게 되는. 이 끊임없이 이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항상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사느냐? 그렇지 못하고 또 실, 이 말씀을 잊어버리고 또 행동하고 그러죠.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 말씀을 의식한다. 즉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도록 하신 겁니다. 말씀은 어차피 다 못 지킵니다. 그렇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살도록. 그래서 내가 구별된 사람이라는 거, 나의 주인이 바뀌었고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그 앞에 내가 거룩하게 살도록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는 거. 꼭 뭐 이 사람은 이렇게 사는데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별로 내 아무리 내 생각에도 이거는 너무 그 참 사람을 얽어매는 법이고 그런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그렇게 속박받는 것이 나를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우리가 볼 때는 현대인의 상식으로 생각하면 불합리한 그런 것이 많습니다. 꼭 그렇게 해야 되나 싶고, 그렇지만은 그렇게 행할 때, 그렇게 노력할 때 하나님을 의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 되기를 원한다면 나의 논리, 생각, 사상 다 빼버리고 무조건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말씀 또 하세요. 간섭을 하십니다. 삶에. 그렇게 그 사람을 점점 거룩하게 변화시켜 나가죠. 이십육 절에 보면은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그럽니다. 여러분, 율법을 아무리 지켜간다고 거룩해집니까? 내가 아무리 거룩하게 노력하려고 한다고 해서 거룩해집니까? 거룩해지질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셔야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일 년에 한 번 짐승의 피로 사람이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그 피로 우리를 맑게 씻어주신 것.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께 나아가서 그 피로 나아가는 자, 그리고 제단에 나를 각을 떠서 올려드리고 이제 대신 말이죠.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이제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갔지만은 이젠 내 피와 함께 여러분 예수님의 피 같이 이제 갖고 들어가요. 나는 이제 끝난 목숨이에요. 그죠? 나의 그 제단에서 흘린 피, 그 피를 가지고 예수님의 그 피와 함께 지성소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거기서 우리가 다시 죄사함의 깨끗함과 함께 주님의 임재 가운데 우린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지 마라 한 이런 죄 있습니다만 여기에 영적인 죄들이 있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 사랑하는 그런 관계의 죄, 사람을 사랑하는 관계의 그런 죄들이 있죠. 구체적으로 율법을 하나하나 나열했습니다만 나는 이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있다. 예, 그런 분은 이게 결국 하나님의 사랑의 법입니다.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이 법을 우리가 온전히 행하고 있는지 우리 오늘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예, 주님, 저희 스스로 거룩하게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이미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셨고 또 자녀 삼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그렇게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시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이런 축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누군가 하는 걸 또 이런 자리에 들어설 수 있은 이 대가로 주님이 어떤 희생을 십자가에서 치르셨는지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주님, 이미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그 자리로 초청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제단 위에 각을 뜨는 제물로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고 주님과 하나로 연합되기를 원합니다. 한 분 한 분 속에 우리를 부르신 그 십자가의 자리, 이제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바로 그런 자리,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자리가 한 분 한 분 속에 밝히 보여지도록 이 아침 성령께서 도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